네 시 오십 분 다섯 시에 일어나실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.. 어... 뭐야 이거? 아... 이거 들고 내려오는 거 맞지? 그냥? 어, 어 뭐야? 아, 깜짝아. 씨.
이제 저 없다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하세요.
지금 약간 너 찍기 귀찮아서 나에게 이런 Contents를 하는 것 같은데.
컷, 컷.
컷.
네.
아, 근데 깜짝 놀랐네. 아, 집 비밀번호를 괜히 알려줬나? 아, 저희 집은 거의 오픈하우스입니다.
아,
애들이 알아, 내 패턴을.
다행히 아직까지도 그 어떤 여자의 흔적은 없었어요.
아, 아, 너무 슬프지 않나요? 브로콜리가 사실 진짜 더러운, 더러운 야채거든. 이거, 이거 봐. 생긴 거 봐. 생긴 거 봐. 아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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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일어났어.
아침마다 싸우시나요?
아, 이 아침마다 본인과의 싸움입니다.
근데 이 비몽사몽한 상태에서 칼질 괜찮아요?
어, 저는 그, 이게 짬이라고 하죠. 이게 좀 그 정도로 비몽사몽은 아니에요. 그리고 음, 비몽사몽, 엠씨몽, 도라에몽.
비몽사 정도?
지금 이런 게 비몽사몽이죠. 이거를 너무 많이 넣으면 너무 매우니까 이 정도 약간 새끼.
절전 모드가 종료되었습니다.
아침마다 이렇게 그 기계와의 대화를 자주 해요.
절전 모드를 시작합니다.
외롭지 않아요, 지금 절대. 저는 집에서 저런 기계들이,
원래 저 목소리가 남자 목소리라 형이 바꾸셨다는 소문이 있던데
전 내비도 여자 컷. 내가 사실상 좀 하고 싶었던 Contents이긴 해. 사람들이 되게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좀 궁금해하기도 하고, 어떻게 일어나냐, 왜 그렇게 하냐, 왜라는 건 없어요. 그냥 하는 거지. 좋아하니까. 알아? 시간이 좀 남아서 그냥 뭐 가벼운 공부? 책 좀 읽고, 출근하기 전에 조금 약간 뇌를 말랑말랑하게 좀 예열을 시켜야 돼. 근데 사실 여덟 시에도 바로 사무실로 출근하는 게 아니라 여덟 시에 여는 카페를
왜 굳이 카페를 가시는 거죠?
바로 사무실로 가면 내가 아, 일하는 느낌, 바로 일을 하는 느낌인데, 카페에 그냥 앉아있으면 좀 혼자만의 그 시간을 보내는 것 같기도 하고 사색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.